조선 최고의 명재상 황희. 그는 24년간 영의정 자리에 있으며 태종과 세종 두 성군을 보좌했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성인처럼 떠받들었고 왕은 그를 형제처럼 신뢰했습니다. 그의 청렴함은 전설이 되었고 그의 지혜는 500년 조선 역사를 관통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가 70이 넘은 나이에 자신의 친아들 앞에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오늘부터 너는 내 아들이 아니다. 이 집에 들어와도 너는 손님일 뿐이다.
천하를 호령하던 재상이 자신의 핏줄에게 절연을 선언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잔혹한 선언 뒤에 숨겨진 아버지의 마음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조선 최고의 명재상을 평생 괴롭힌 단 하나의 약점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노심초사. 힘쓸 노라오 마음 심신 그을릴 초지아오 생각사스. 마음을 수고롭게 하고 속을 태우며 애태우다는 뜻입니다. 어떤 일 때문에 밤낮으로 걱정하고 괴로워하는 상태를 말하죠. 이 사자성어는 황희 정승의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나라를 위해서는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지만 단 한 사람 때문에 평생을 괴로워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그의 막내 아들 황수신이었습니다. 1431년 한양. 황희 정승의 집은 조용했습니다. 너무 조용했습니다. 70이 넘은 노재상은 사랑채에 홀로 앉아 어둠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차가워진 차 한 잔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막내 아들이 돌아오기를. 자정이 넘어서야 대문이 삐걱거리며 열렸습니다. 비틀거리는 발소리가 들렸고 술 냄새가 마당에 퍼졌습니다. 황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오늘도 또 그랬구나. 황수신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의 옷은 흐트러져 있었고 얼굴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사랑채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도 대수롭지 않게 웃으며 지나쳤습니다. 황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수백 번 꾸짖었고 수백 번 타일렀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황희 정승에게는 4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장남 황치신은 일찍이 과거에 급제하여 벼슬길에 올랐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는 훌륭한 관리였습니다. 둘째와 셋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학문을 좋아했고 예의 바르고 집안의 명예를 빛냈습니다. 하지만 막내 황수신은 달랐습니다. 황수신은 어릴 적부터 영특했습니다. 책을 한 번 읽으면 외웠고 글씨도 뛰어났습니다. 황희는 이 막내 아들이 형들보다 더 큰 인물이 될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황수신은 15이 되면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공부보다 놀기를 좋아했습니다. 친구들과 어울려 술을 마셨고 밤늦게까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가끔이었지만 점점 빈도가 잦아졌습니다. 20살이 되자 황수신은 완전히 방탕한 생활에 빠졌습니다. 그는 매일 밤 기생집을 찾았습니다. 한양의 유명한 기생들은 모두 그를 알았습니다. 그는 돈을 물쓰듯 썼고 도박판에도 자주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그가 양반이라는 신분을 잊고 천민들과 어울려 다닌다는 것이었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영의정 황희의 막내 아들이 밤마다 기생집을 전전한다더라. 황수신이 어제는 도박으로 집안의 비단 열피를 날렸다더군. 그자가 장사치들과 어울려 술판을 벌이는 걸 봤어. 영의정의 아들이 맞나 싶더라고. 황희는 모든 소문을 들었습니다. 조정의 신하들은 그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고 몇몇은 동정 어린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황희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아들을 불렀습니다. 밤새도록 타일렀습니다. 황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수신아, 네가 이러면 안 된다. 너는 영의정의 아들이다. 네 행동 하나하나가 이 집안의 명예와 연결되어 있다. 제발 정신을 차려라. 황수신은 고개를 숙이고 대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버지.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때뿐이었습니다. 사흘도 지나지 않아 황수신은 다시 술에 취해 집에 돌아왔습니다. 황희는 다시 아들을 불렀습니다. 이번에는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네가 정 이러고 싶다면 이 집을 나가라. 나는 내가 우리 집안의 자식이라는 것이 부끄럽다. 황수신은 매를 맞으며 울었습니다. 그는 다시 맹세했습니다. 이제 정말로 정신을 차리겠다고. 하지만 한 달 후 황수신은 또다시 도박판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런 일이 3년, 5년, 10년 동안 반복되었습니다. 황희는 지쳐갔습니다. 그는 나라의 일로는 한 번도 잠 못 이룬 적이 없었지만 아들 때문에는 밤마다 뜬 눈으로 새벽을 맞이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새까맣게 타들어갔습니다. 어느 날 세종대왕이 황희를 불렀습니다. 세종은 황희의 얼굴을 보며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황희는 예전보다 훨씬 늙어 보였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패여 있었고 눈가에는 피로가 가득했습니다. 세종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경의 넷째 아들이 요즘 어떠하오? 조정에 좋지 않은 소문이 들리는데. 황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신이 무능하여 자식 하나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전하께 심려를 끼쳐 죄송합니다. 세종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경은 나라를 위해서는 모든 것을 헌신했소. 하지만 자식 문제는 경 혼자 짊어지기에는 너무 무거운 짐이오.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말하시오. 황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전하. 이것은 신의 문제입니다. 신이 해결하겠습니다. 하지만 황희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는 이미 모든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타이르고 꾸짖고 때리고 회유하고 협박했지만 아무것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황수신은 30대가 되었지만 여전히 방탕한 생활을 계속했습니다. 어느 날 밤 황수신이 술에 취해 대문 앞에서 노래를 부르며 돌아왔습니다. 하인들이 황급히 그를 부축해 안으로 들였습니다. 황희는 사랑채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황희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잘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는 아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매번 용서했습니다. 그는 아들이 언젠가 스스로 깨닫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은 아들을 더욱 나약하게 만들었을 뿐이었습니다. 황희는 결심했습니다. 마지막 방법을 써야 한다고. 다음 날 황희는 온 가족을 모았습니다. 장남, 차남, 삼남, 그리고 황수신까지.
하인들도 모두 마당에 모였습니다. 황희는 황수신 앞에 섰습니다. 그의 얼굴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황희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수신아, 내가 네 아들로 태어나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 집안의 명예와 가르침을 저버렸다. 나는 내가 스스로 깨닫기를 수백 번 기다렸지만 너는 한 번도 변하지 않았다. 황수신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기 때문입니다. 황희는 계속했습니다. 내가 매일 밤 술과 노름으로 세월을 보내는 것은 너 스스로 나를 아버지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그러니 나 역시 너를 아들로 대할 수 없다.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습니다. 황희는 마지막 선언을 했습니다. 오늘부터 너는 내 아들이 아니다. 내가 이 집에 들어와도 너는 손님일 뿐이다. 나는 너에게 아버지로서 해야 할 모든 의무를 포기한다. 내가 무엇을 하든 어디로 가든 그것은 더 이상 내 책임이 아니다. 황수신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는 울며 애원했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황희는 돌아섰습니다. 그는 한마디도 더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부터 황희의 집은 이상해졌습니다. 황수신은 여전히 같은 집에 살았지만 완전히 다른 대우를 받았습니다. 식사 시간에 가족들은 안채에서 함께 밥을 먹었지만 황수신만 사랑채에서 혼자 먹었습니다. 하인들은 그를 도련님이 아니라 손님이라고 불렀습니다. 형들은 그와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황희는 그를 보고도 모른 척했습니다. 황수신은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는 이번에 진심이라는 것을, 더 이상 용서도 기회도 없다는 것을. 황수신은 처음으로 자신의 인생을 돌아봤습니다. 30년 동안 그는 무엇을 했는가? 술을 마시고 도박을 하고 방탕하게 놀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명성에 기대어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는 혼자였습니다. 황수신은 밤새 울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그는 모든 친구들과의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는 기생집에 가지 않았고 도박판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랑채에 틀어박혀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책장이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10년 넘게 손에 잡지 않았던 책은 낯설었고 글자들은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황수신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공부했습니다. 손이 부르트도록 글씨를 썼고 목이 쉬도록 책을 읽었습니다. 황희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는 아들이 방에 불을 켜고 밤새 공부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아들이 식사도 거른 채 책에 매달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황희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칭찬도 격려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황희의 마지막 가르침이었습니다. 아들이 스스로 일어서는 것을 지켜보되 절대로 손을 내밀지 않는 것. 1년이 지났습니다. 황수신은 여전히 공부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수척해졌고 눈에는 핏발이 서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예전과 달랐습니다. 2년이 지났습니다. 황수신은 과거 시험에 응시했습니다. 하지만 떨어졌습니다. 그는 낙담했지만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5년이 지났습니다. 황수신은 다시 과거에 도전했습니다. 이번에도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0년이 지났습니다. 1442년 황수신은 마침내 과거에 급제했습니다. 소식을 들은 순간 황수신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10년 동안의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황수신은 즉시 파주로 향했습니다. 황희는 이미 벼슬에서 물러나 파주의 반구정에서 조용히 여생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강가에 앉아 갈매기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황수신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황수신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 황수신입니다. 10년 만에 찾아뵙습니다. 황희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황수신은 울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십시오. 30년 동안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께서 저를 버리셨기에 저는 비로소 살 수 있었습니다. 황희는 아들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아들의 얼굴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그 얼굴에는 더 이상 방탕함이 없었습니다. 대신 성숙함과 결단력이 서려 있었습니다. 황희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가 이제야 내 아들로 돌아왔구나. 나는 10년 동안 매일 밤 너를 기다렸다. 내가 스스로 일어서는 것을 보며 마음을 태우며 기다렸다. 황수신은 아버지의 품에 안겼습니다. 부자는 강가에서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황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수신아, 내가 너를 버린 것이 아니다. 나는 내가 혼자 설 수 있을 때까지 노심초사하며 기다렸을 뿐이다. 노심초사. 마음을 수고롭게 하고 속을 태우며 애태우는 것. 그것이 바로 황희가 10년 동안 감내한 고통이었습니다. 황수신은 이후 벼슬길에 올라 훌륭한 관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가르침을 잊지 않았고 청렴하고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그는 예종시대에 영의정의 자리에까지 올랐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황수신은 아버지 황희만큼 훌륭한 재상이다. 하지만 황수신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아버지의 잔혹한 사랑 덕분이었다는 것을. 노심초사. 마음을 수고롭게 하고 속을 태우며 애태우다. 황희정승은 나라를 위해서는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지만 아들을 위해서는 평생을 괴로워했습니다. 그는 천하를 호령했지만 자신의 아들 하나를 바로잡지 못해 밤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노심초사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아들을 구원했고 한 인생을 바꿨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때로 잔혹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버리고 사랑하기 때문에 외면합니다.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상대방이 스스로 일어서기를 기다립니다. 당신 곁에 누군가를 위해 노심초사하고 있습니까? 그 고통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진심은 결국 전해지고 사랑은 반드시 결실을 맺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